IFA 2019에서 시작된 LG전자와 삼성전자의 8K TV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LG전자는 삼성전자의 LG전자 8K TV는 8K 동영상이 재생되지 않는다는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는데요. 서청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7일 열린 삼성전자의 8K TV 기술 설명회. LG전자 제품에서는 8K 영상 일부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삼성전자는 LG OLED TV가 8K 영상을 제대로 읽지 못한다며 거친 공세를 펼쳤습니다. 디스플레이 CM 값을 문제 삼은 LG전자 공격에 맞불을 놓은 겁니다.
사실상 어떤 동일한 콘텐츠로 어떻게 또렷한 해상도를 보여줄 수 있는가라는 부분이 그 각 회사의 기술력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지금 계속해서 이제 8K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나오면서 아직 시장에서 확립이 안 되다 보니까 새로운 기준이 나오고 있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8K 동영상은 HEVC뿐만 아니라 real 8K 해상도를 지원할 뿐 아니라 코덱으로 제작이 되고 있는데, 다음은
이 같은 삼성전자 공격에 LG전자가 반론에 나서며 8K 논란 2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LG전자는 업그레이더 장비를 통해 삼성전자가 제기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며 맞선 겁니다. LG전자는 업그레이더를 올해 말까지 8K TV 모든 제품 고객에게 무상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유튜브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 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8K 동영상입니다.
이와 함께 삼성전자 QLED 8K TV가 일부 8K 영상을 인식할 수 없다며 재공격에 나섰습니다.
자, 정상적으로
LG OLED 8K TV에서는 유튜브 8K 영상을 볼 수 있지만 삼성전자 QLED 8K TV에선 볼 수 없다는 겁니다.
다음은 실제로 유튜브를 통해서.
AV1은 현재 유튜브도 당연히 쓰고 있고, 그리고 애플, 그리고 넷플릭스 뭐 이런 회사들이 전부 다 그 AV1에 가입돼 있고, 그쪽에서도 8K를 서비스하게 되면 AV1으로 갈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8K TV 시장 개척을 본격화하고 있는 삼성전자와 LG전자, 둘 다 한 걸음도 물러설 수 없다는 인전무태를 각오한 상황이어서 8K TV를 둘러싼 전쟁은 쉽사리 끝나지 않을 전망입니다. 빡센뉴스 서청석입니다.